<웃음> <웃음> 자, 제가 이런 사람이었습니다만 여러분들을 위해 지금 희생하러 밖으로 나갑니다. 아, 따로따로 할수 있구나. 아. 일단 총얘기를했으니까총얘아 총이야기... 네. 아, 왜 괜히 나한테 더 괜히 나한테 승질이야 <laughs> <Lydia> <웃음> <웃음> 아, 카차한테 먼저 <뭔지> 얘기할 <Bailey> 음. <llan> <laughs> 뒤에 또 <떠. 웃음> 여기까지 불러놓고 신경쓰지 마세요 <laughs> 맞아 카찬은 친절했어 응. 문제는 릴리랑 켄니한 벤이구만 마이 굿너스, 뭐에? 선생님이 얼마 was For murder. Why? He and my wife. Uh... That's enough. Tell me what happened when you were locked in the fridge t h e dairy. Oh. Ah, Kenny got chugging. Oh. You get up. You get up. You get 잠시만. 농장, 농장에서. 아. 근데 우리도 우리도 같이 가담했었잖아 케니한테. 그 굴지. 플랜 도와줘. <laughs> 그 파란색 분필 지금 빌려줄 수 있니? 아 고민되는군. 아, 뭐, 보트가 걸린 문제라 더 고민돼. 아내 보트. 케니에게 설 것인가 카차에게 설 것인가? 얼른 선택합시다. 아 근데 왠지 아나나무 아... 아... <laughs> 고... <나물이> 고통받고 있어. <laughs> 아그 어느 때보다 지금이 제일 힘들어. <laughs> 알려주죠. 케니한테 먼저 말할 걸 그랬나? <laughs> 음, 그래. 아아저 저거 말하는 거였어. 아. 아, 너무 직접적으로 얘기하잖아. <laughs> 좀 돌려서 얘기하란 말이야. 그니까, 아니, 일단 레리가 레리가 좀비가 될수 있는 상황이란 걸 알려줘야지. 지금 보면 완전 그냥... <웃음> <웃음> 선생님이라면서 그게 설명을 못하면 어떡해? 트러블 메이커... 카차는 그것을 기억할 곳이 싸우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트러블 메이커 캐니한테 얘기하나, 이제? Hi guys. 잠깐 시간 좀 내줄 수 있나? 그냥 둘이 있을 때 얘기하면 안돼그니 그러니까. 선생님... 선생님... 1대1 상담도 아니고 <laughs> 교무실로 잠깐만 <laughs> 맞아 oh. what the she-devil do to you? Shut up, man! Uh, on my way to prison three months ago. No shit. Real. It wasn't for it. not for touching kids, was it? I got to ask. No! killed a guy in a fight? Hmm. <laughs> Must have been a real piece of shit if you had to h m e So we're straight there. But the k e n t a n i s y m sorry you went through whatever you went through. Oh, that I have Potosikaso. Kenny is I got sugar and get enough p o t o a c h 음. 너 내가 음식 준거 기억하지? 자, 잘해. 빨리빨리 빨리 합시다. 일단 릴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So <laughs> reasonable thing to feel. I'm just worried she's going to snap. 이미 폭발 직전인 것 같지만. 그렇 음. 메이크를 자주 와봤었니? 아, 직 얘도 r 지그 t s w o u 고등학생? 고등학생이었던 the 아 t 네 m i <laughs> 아, 지금 탈룰라 b 네 아, 겁나 메이컨 구려요. 나 메이컨 출신인데? 자 말해 줄게 있는데. 자 너한테 말해 줄게 있다. <laughs> <자. 웃음> 한테안 알려 주는 거야. 아직 얘한테는살인 사건이었다는 거안 알려 주네. 아이. 는 어... 그걸 잊지 않을 것입니다. 오, 다행이군. 저 위풍당당한 모습. 어? 한테 말해 줄야장 오셨습니까? 몰라 어, 얘한테는 알려주지 않았네. 이 사건에 대해 약간 아는 것 같은데. 그, 어, 그러게. 아, 그래, 그렇지. Have you Okay, I won't. Stay inside the gate. I will, I will. So, is it c a 어... 분필을 찾았어요. 아 도적. 이런. 뭐한 타고 있다는 소린가? 음. 아... 아직... 나가라 소리 그아 <laughs> 얘한테도 말할 수 있네. 음. whats it but mm -hmm. the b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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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yeah. you think that's it I guess I hoped it was worse did you think that story it it dad anything else no oh. uh. 우리 아빠를 죽여서 그 사실을 잊혀질 거라고 생각했냐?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한 것 같은데. 그렇나다 말하고 왔어. I talked to Kenny about who I am. And he was cool. He just w 나한테도 털어놨어요. 지 숙제 검사하고 있어. 선생님이 숙제 다해웠어요 아 얘는 모르지. 클레멘타인한테도 털어왔어요. 벤한테는 털어가어요 앵. 벤이 여러모로 좀 신뢰를 못 받나 보네. 그렇게. 아근 뉴페이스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릴리한테도 털어놨어요. 놀랍다. <놀람> <laughs> 이미 알고 있었을 것 같아. 맞아, 이미 알고 있었을 것 같아. 그러면서 이제 그런 거 아니야? 막 뭔가 어려운 거 있을 때 릴리가 이렇게 폭로하는 한, 했, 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어. 우리 아빠가 저런 사람이라고 했단 말이야. 이러면서. 자, 선생님, 저는 이제 할일다 끝냈으니까 나중에 네, 칭찬 스티커에 이제 거북만한 <laughs> 포도알. 거봉만한 포도알 스티커를 붙여주십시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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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은 닫고 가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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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문은 닫고 가야 될거 아니야. 아문 닫으면 무슨 일 있으면 뭐 들어가게 안 들어갈 수가 없잖아. 되게 덕 표정이 <laughs> 저 사람 뭐해 이런 표정인데. 아다 <laughs> 꽂혀 있는 거 봐. 무서워. 막 무슨 쪽지 같은 거. 저 화살이 묶여 있나 잘 봐. 어? 아. 왜왜 왜? 왜, 왜? <laughs> 세살 안에 뭐 있는 거 같은데? 아닌가? 오. 오 아니? 또? 도, 돈 봉투. 돈 봉투. 오 돈봉투? 돈봉투... 설마... 약 아니야? 저거? 누가 밖으로 빼돌리는 거 맞네. 피 망상이 아니야. got A bunch of meds in it. It was in a grate on the outside wall, and there's a sign on the other one. Since it's in the water, yeah. Animan, hey, we line everybody up. Everybody. Animan, yehunda, kumanet, ah, no, cool. My is the same as slipping on the other side of the while you sleep. You die. What is the difference? What if Clementine gets sick and we don't have what we need? 아아아 우리나라이야.. 그걸 왜라고요 이거 왜령? 이미 이거 두 성공 경기 일석술 야, 애들도 있는데 이러고 싶니? 진저, 네, 진 진정. 기다려. <laughs> 대체 왜 이러는 거예요? 이유가 없다는 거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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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우리 지금 그 봉투 바깥에 있었던 거야. 얘네들한테 빼돌리고 있었던 거야. 오유. 음. 헤드샷헤드샷 오우. 야. 야. 야 우리 원들. 잡어 했자. 자 아이코. 아. 아못 쐈어? 못 쐈어. 너야, no, yeah. 난 뭐... 제대로 쐈다 생각했는데. 아뭐저 드실 때 캠핑 가 타네. 어허, 야. 한번 너. 잠깐만, 이거 나야. 아니, 어. 제시, 어. 제시. 왜안 어? 나와? 아, 저, 저 앞으로 왔네. 아. 얘네 이동하네. 어, 저, 저 왔어. 엘렌타. 아, 어, 아클랜. 어, 야, 좀비들. 어이고, 아이고. 제삼의, 제삼의 종족이 영입 저, 저, 저. 들어왔습니다. 아, 아뇨 아 네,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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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갔다. 잠깐만. 으. 어이구. 아하이야! 아니, 너. 너무... 약간 이거. 그. FPS 게임처럼 할 필요 가 없을 것 같아. 아, 아 그래? 어. 아, 그렇군 이렇게 아, 헤드를 노래한 거줄알고 어, FPS 게임처럼 칠칠칠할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고 어, 그냥 기다렸다가 어자 누구야 방두가지잡기 어. 네, 가짜 좋았어 좋았어 두가지잡기 okay, 오. 오, 나! 오, 나! 와! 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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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고요. 오, 오, 쩔죠. 자, 잘 쏘시네요. 아, 헤이 자, 쩔었죠. 오, 잘 쏘시네요. 아, 진짜 잘 쏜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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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쩔었죠. 얼어와 끝까지 말안 듣지. 말 들어 빨리. 오, 떴다. 아, 갑시다. 아, 이, 어, 갑시다 파이. 어 오, 어, 오, 이상한 것 같은데? 그러게. 그거 누가 맞아. 나예전 실력을 보라고. Whoever it was was slipping them or meds. They didn't get their last package, so they attacked. Calm down back there! That's nuts! Lee found a bag of supplies hidden outside the wall. It's true. So, Carly, is there something you want to say? Please, to get out of you then. Back off. He's in no position to make demands. you're just pointing fingers. I didn't just come up with this. I've why? had my suspicions. Why her? It seems like a stab in the dark. She's always so eager to see what supplies we found. She could be related to those bastards for all we know. Whoa! My family's not a bunch of meth-riddled forest people. They're fucking Lutheran! You're not saying it wasn't It wasn't me. Maybe we should vote or something like that. Vote? What? Just look. 카를 <laughs> 사람 그만 잡아! <laughs> 어. 아, 뭐, 뭐 어쩌고 이미 고다 잃고 <laughs> <이렇고> 나왔는데, 뭘 뭐, <laughs> 여기서 잡아봤... <laughs> 잡아봤어. 우리가 <laughs> 널 수도 있잖아! 아, <laughs> <laughs> 네가한거 아니야? 너, 네가 한거 아니야? <웃음> <웃음> 내 눈을 바라봐. 넌, 넌 솔직해지고. 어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좀비가 걸렸어요. 합차했다고요 합. 합차. 그냥 우리 그룹에서 릴리가 빠지면 될것 같은데. 음. 그게 제일 모두에게 행복하지 않을까? 릴리가 한거 아니야? <laughs> 막 우리 우리 모두를 흩어지게 하려고. 그래 그래. 무엇이 필요하는 <laughs> 그래 그래. 말해 보거라. I'm not going to e t h a e t h o g o n g e m o k e m e t m y o r r I'm e a l l y I'm r e a l s o r r I'm really e a y s o r r not g o i to e t h i u I'm n t g o i t k e t i s I'm o t o i to take this. I'm really sorry. I'm really sorry. I'm really sorry. I'm really sorry. I'm not going o t e t i not g o o take t h i o n a e this. I'm not going to take m not g o n to take this. o t g i n g to take t h i t t e h i s I'm not going to t this. i o n to a e t s i d not to e t o a k 그니까 싸울 때야 지금. 왜 이렇게... 아 대화를 I'll, 하지. 이런 식으로 강압적으로 I'll, 하면 아무런 게 food, 이득이 없는데. Medicine, 어... 그럴 anything. Anything. 어... 그럴수록 꼴사납다고는 누구한한테 하는 거 같은데. Please. 다 벤한테 아니응 <laughs> 아, 네. What's it gonna be? Do we need any more evidence than this? Fuck evidence! Stop treating him like this. Shut up, Carly. Uh! I've heard enough out of you. Kenny, what's it gonna be? Just give me a damn minute. Ben, you have until that walker is dealt. with. <engagements> with so are this? Evil. You're torturing him. No, Ben, stop. Ben. This is about <laughs> <ruled> <laughs> you. I can't.

What the fuck's wrong? What the fuck's w r a t e fuck? What the a t the f u a t the fuck? w a e f w a t the fuck? w t h e f u c What t c k w h a e f u c c h a t t t Get in! We're leaving this crazy bitch. She couldn't be trusted, l e I swear. Please. They 어... won't Leave her for the walkers. 어, I'll die 이건, 이건 out here. You're a murderer, Lily. We can't have you with us. I'm a murderer. You've had Lee with you this whole time. I don't care what he did before. If we keep you with us, how long until you get me? I was trying to protect all of us. 이렇게 나올 줄 알았죠. 그래. 우리가 안 알렸으면 얘가 여기서 폭로했네. 음. 그래, 네가 폭로할 줄 알았어. 그럴 줄 알고 모두에게 미리 말했지. 어. 근데 우리 원딜을... 원디를... 야, 아... 우리 원딜을... 원디를... 아니 어떻게 눈앞에서 그렇게 쏠 생각을 하냐, 사람 머리를. 아니, 뒤... 그 뭐지? 총... 빼내려고 손을 뒤로 하는 걸로 봤거든. 아 진짜? 어, 그래가지고 저걸 막을 수 있을 줄 알았어. 막는 선택지가 나올 줄 알았는데, 왜 칼리 죽었네. 그니까, 그걸 오, 막 수, 순식간에 너무 많은 일이 있었는데, 아! 아... 칼리가 죽을 줄은 몰랐는데... 근데 뭔데? 아, 칼리랑 분위기도 좋았는데... 물렸나봐... Right? 설마... 뭐 언제 물렸지? 아까... 근데 이제 어쩔 건가요? I'm going to keep an eye on him and see what I can do from a medical perspective. We keep the same plan unless something changes. East guys. What else is there to do? We thought you should know. What care? Important to stay honest with each other. 음왜 um, 미국 거여서 어린 애들은 안 건드릴 줄 알았는데. 그니까. 아 그래도 뭔가 나한테는 얘기해 준다. 저 서로 가는 신뢰는 어느 정도 있습니까? 괜찮니? 왜고? 어. Duck is bitten. 어? I got bit by a walker trying to escape the t o t e l I don't feel good. What about Carly? 할 말이 없구나 순 i 간에 지금 don't a p o l o g 니까 칼리... m sorry if you don't apologize. I'm 이 o r r y if y d o I heard you outside my tree house that day and thought about dropping a hammer on you. Oh Muraku? Wait. Why? In case you were up to no good. Before you there was this other guy. He was yelling and trying to get into my house. 와그 아, 그그 와중에 TV를? 이런 상황에 TV를 가져간다고? 이 상황에 TV를 가져가? 어, TV 가져가서 뭐하게? 방송 보겠다 그건가? TV는 포기 못해 이건가? 뭐야 분이 왜 이래? 어 바나나 응? <laughs> <웃음> <저> <웃음> 번역이. 바나나 나도 지금 봤다. 어? 어? 에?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꿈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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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이지! 이거 꿈이니? 야, 야, 님, 님들아, 님 얘, 얘, 얘힘왜 이렇게 세요? 꿈이라서 썼습니다. <laughs> 살짝 늘어나, 살짝. 어떻게 될지 몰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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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만났던 사람들 중에 제일 악령이 셌어 <laughs> <있었어. 웃음> 아저 남자애랑도 이야기해보고 싶었는데 팬? 음. 응. 누구였을까 범인이? 글쎄 뭐 이제 와서 범인 졌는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 싶다만 만약 우리 중에 있는 거라면 한번한 놈이 두번안걸을리라는 보장이... <laughs> 지금 보니 <뭐니 웃음> 저 친구 굉장히... 고블린스럽게 생겼구나. <laughs> 오, 드디어 그 예고편에서 봤던... 그... 그게... 기차가... 음. 명계행. <laughs> 명계행이 나왔죠. 명계열차. <laughs> 근데 아무리 봐도 벤은 고등학생으로 안보여. 음. 어. 좀비가 있을 수도 있죠. <laughs> 난 위험할 거라 생각해. <laughs> 부산, 부산행이 펼쳐질 수도 있죠.